중요한 거는 자, 락커가 있습니다. 지금 원래도 싼 편이긴 합니다. 이십육만 구천 원인데 이십일만 구천 원. 당연하지만 내년에도 매장 확장 열심히 할 거라고 하는데요. 제가 뭐 좀 듣기로는 저쪽 남부 쪽에 뭐 좀 얘기가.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러닝을 패싱해드리는 디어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 데카트론 알고 계시죠? 이 데카트론에서 스타빌리지에 러닝센터가 포함된 신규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자그마치 두 블록으로 이루어진 매장인데 여기 신세계에서 러닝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로서 데카트론과 멋진 매장을 함께 만들어가고자 이 스타빌리지점에 데카트론의 매장을 오픈했다라고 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는 없었던 러닝 센터점, 물론 강남점도 러닝 특화 매장이긴 하나 이 간판에 러닝이라는 걸 붙일 수가 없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스타빌리지점에 유일하게 러닝이라는 타이틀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만큼 매장이 과연 어떻게 어, 구성이 되어 있는지, 용품은 어떤 것이 있는지는 사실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오늘은 데카트론, 특히 러닝화들을 대부분 세일한다라고 하니까 데카트론의 러닝화들 중점으로 한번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데카트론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뭐 러닝 브랜드 그런 거 아닙니다. 복합 스포츠 전문 브랜드로서 여기 보시면은 정말 다양한 그런 제품들이 여기 본 섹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좀 패밀리 타겟을 했다라고 해요. 그냥 단순히 성인들의 스포츠 그런 취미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용품들 위주로 구비가 됐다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지금 저 뒤에 보이는 이런 킥보드나 인라인 이런 것들로 함께 아이들도 즐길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놨다 라고 브랜드 측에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데카트론에 이런 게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러닝만 생각하고 왔다가 이런 거를 발견하면 굉장히 신기해 하실 것 같으신데요. 저도 처음에 그랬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인라인이나 킥보드를 탄 적이 없는데 요즘 아이들은 다 타고 다니더라고요.
이 용품들을 트라이얼 해볼 수 있는 장소 아담하게 있네요. 그리고 용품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용품에 맞는 액세서리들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게 저는 데카트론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각각 취급하는 스포츠 브랜드나 카테고리에 맞는 이런 디테일 좋은 용품 구비가 저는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아이들이 쓰는 아이용 장갑들 이런 것들 귀엽네요. 당연하지만 저렴하기도 하고요. 역시 데카트론. 와우, 야구 글러브, 배트, 배드민턴 용품들, 농구. <laughs> 진짜 있을 거 다 있어, 다 있어. 어, 야구, 야구공, 야구공. 데카트론이 또 강한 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등산용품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정말 다양한 등산용품인데 와, 저는 이거 보고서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아이젠, 그리고 이런 또 필수 용품들. 그리고 저 몰랐는데 이런 폴 같은 것들 비싼 건 엄청 비싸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보면 아무리 비싸도 몇만 원 수준으로, 어, 역시 데카트론 하면은 뭐 합리적인 가격이 가장 인상적이죠. 등산 가방, 등산 모자 등등, 어우, 많다 많아. 사실 저는 데카트론에서 가장 괜찮은 물품을 뽑으라고 한다면 의류를 뽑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러닝 의류들은 저희 러너들에게 말할 것 없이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만큼 정말 넓은 공간을 할애해놨습니다. 한쪽 벽만을 쭉 해서 이쪽은 여성 의류, 이쪽은 남성 의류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의류를 구비를 해놨네요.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매장 전경은 여기 본 매장 전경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따라란 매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러닝센터 전용 매장을 따로 할애받았다라고 합니다. 여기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미리 말씀드리면은 러닝화 위주, 그리고 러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이 부가 서비스들이 제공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정말 다양한 러닝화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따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도록 할 테고, 여기 스타필드 빌리지점에서 할인이 대부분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러닝에 필요한 액세서리들도 당연히 구비가 되어 있고, 지금 저 뒤에 보시면 트레드밀이 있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트라이얼을 해볼 수도 있는데, 단순히 트라이얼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벤트 세션으로 지금 이렇게 코치님이 직접 맨투맨으로 러닝 자세를 봐주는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지금 신청을 따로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신청하신 분들만 이용할 수 있다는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호대, 러닝하면서 보호대 대부분 많이 차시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또 러닝에 필요한 액세서리들, 벨트나 정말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구비가 되어 있음과 동시에 중요한 거는 자, 락커가 있습니다. 이 락커 뭐 물품을 따로 구비하지, 구매하지 않아도 그냥 여기 오시면은 쓸 수 있다라고 해요. 내가 여기 와서 아, 저 이 락커 좀 쓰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이 락커를 대여를 해준다라고 합니다. 정말 좋은 서비스죠. 마침 여기 바로 옆에 뭐 수변공원 이런 것도 있고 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 물품을 맡기고 실제로 뛰어볼 수 있는 코스를 몇 가지 이렇게 제시해 두셨네요. 운정 호수공원에서 풍산역을 오고 가는 칠 킬로미터 코스, 운정 호수공원 순환 코스죠. 여기에서는 몇 바퀴를 뛰어도 되니까. 그리고 데카트론 운정에서 데카트론 고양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하프 코스를 <laughs> 뛸 수도 있네요. <laughs> 데카트론의 런닝화 이렇게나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스타빌리지점 오픈 기념으로 여러 모델들이 엄청나게 큰 폭으로 할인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짤막하게 제품 소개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되는 모델이 쿠션 오백입니다. 흔히 말하는 데일리 트레이너의 가장 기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인데요. 그러면서 스펙이 준수하고 거기에 맞지 않는 가격 대단합니다. 그 외에는 쿠션화 라인업 케이에스 구백 라인업이 있습니다. 케이에스 구백이와 케이에스 구백 라이트가 있는데요. 구백이는 맥스 쿠션화, 구백 라이트는 경량 쿠션화입니다. 상대적으로 유연한 모델들입니다. 거기에 있어서 이제 다음에는 템포 훈련을 위한 그런 모델들이 있는데요. 케이디 구백 라인업들입니다. 케이디 구백은 이 쿠션이 좀 더 반발력이 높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튕겨주는 맛이 좋죠. 이 구백이는 높은 스택에 안정적인 플랫폼을 가진 트레이너와, 그리고 이 구백 라이트는 스택은 좀 더 낮추되 무게를 엄청나게 덜어냈습니다. 백구십오 그램대까지 맞춰냈네요. 다음은 카본화 라인업들인데요. 세 종류의 카본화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디 구백 엑스 투 모델이 있습니다. 케이디 구백 훈련화라고 말씀드렸죠? X는 카본화입니다. 투는 두 번째 모델이라서 투입니다. 지금 이 모델이 평이 제일 좋습니다. 가격이 우선 말도 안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 할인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리얼 카본입니다. 보통 이 정도 가격의 플레이트 러닝화는 라이트 플레이트가 들어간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얘는 카본이 들어갔습니다. 그와 동시에 무게까지도 이렇게 잘 맞췄다 보니까 신어봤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케이디 구백 엑스 엘디 투 모델이 있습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큰 폭으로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십 킬로미터 처음으로 삼십칠 분을 돌파했을 때 신었던 신발이기도 합니다. 이 엑스 투에 비해서 훨씬 더 반발력 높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발을 쳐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력한데요. 대신 midsole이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한 십 킬로미터에서 길면 하프까지 사용할 수 있을 그런 레이싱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디 구백 엑스 엘디 플러스입니다. 지금 원래도 싼 편이긴 합니다. 이십육만 구천 원인데 이십일만 구천 원. 현 시점 데카트론의 최상위 레이싱화인데, 자, midsole 높이 최대한 꽉 채웠죠. 거기에 카본당이 들어가 있고, 지금 이런 최상위 레이싱화 치고서 안정감이 굉장히 좋다라는 평이 있습니다. 실제로 만족도가 높으셔서 저도 이렇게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이 카본 레이싱화들의 공통적인 특징적으로 발볼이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보통 카본화들이 특히 발볼이 좁다라는 평들이 많은데, 제가 이 세 모델 다 신어봤지만 세 모델 다 발볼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정 사이즈로 충분할 정도로, 어떤 분들은 오히려 정 사이즈를 하면 널널할 정도로 발볼이 넓은 모델들입니다. 그것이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지만 오픈 기념 프로모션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물품 구매 시 블루백, 멤버십 가입하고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백팩, 런닝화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런닝화 가방을 따로 증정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선착순 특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런닝화 제품뿐 아니라 벨트, 킥보드 등 할인 행사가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구매하고 영수증을 가져오시면 여기서 꽝 없는 랜덤 뽑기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가경품 flashlight, 마사지롤, 러닝 양말, 프로틴 바를 제공해주는 이벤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시네요. 오늘도 질러버렸고요. 어쨌건 이렇게 파주에도 데카트론이 진출을 해서 러닝 허브로서 시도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너무 좋습니다. 사실 파주의 인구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 스타필드 빌리지 자체 오픈에 있어서 함께 한다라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오프닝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 신세계에서도 러닝에 욕심을 낸다라고 해요. 거기에 같이 이렇게 힘을 보태서 이 데카트론이 승승장구하길 바라겠고, 파주나 일산 거주민분도 사실 일산에 이미 있긴 하지만 이 파주도 또 다른 느낌으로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데카트론 당연하지만 내년에도 매장 확장 열심히 할 거라고 하는데요. 제가 뭐 좀 듣기로는 저쪽 남부 쪽에 뭐 좀 얘기가 네 <laughs> 여기까지밖에 말을 못해서 대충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기대를 하시고 이십육 년 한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로 돌아오겠고, 데카트론 화이팅입니다.